아, 이제 자고 영 뭐야? 아, 새벽인데 뭐하는 짓이야. 아, 진짜 외국 시간 뭐! 구독은 자유입니다. 삼십일 일 새벽 유튜브를 통해서 마녀여왕 경이 장비 트레일러가 유출됐습니다. 저도 방송을 하던 도중에 알았기 때문에 방송을 종료하자마자 대본을 작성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출된 유튜브 영상 설명으로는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했으며 사백팔십 피로만 확인이 가능했고 에이치디 버전을 빨리 확인했으면 좋겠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데스티니 같은 외국 게임은 유출이 되면은 반절 이상이 그대로 진행이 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반절은 확실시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십오 초 내용이지만 확인하고 가시죠. 십오 초 내용이지만 굉장히 놀라운 광경을 보여줬습니다. 세세하게 살펴보면은 첫 번째 무기는 전기 속성으로 보이는 충격포를 연발로 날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장비군처럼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는 모르겠네요. 하지만 아래에 영어로 시즌 패스가 필수라고 적혀있는 것을 보면은 시즌 컨텐츠나 퀘스트 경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긴 것을 보면은 추적 소총처럼 생겼는데 연발로 발사가 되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융합 소총군에 포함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합격입니다. 다음은 중화기 유탄입니다. 군체 컨셉의 유탄처럼 보이는데 발사하는 유탄도 군체 컨셉이고 심지어 로켓 탄환처럼 보이기까지 해서 어떠한 탄환인지 감은 잡기 어렵습니다. 생긴 것은 에이치비오 드라마 피스메이커의 수류탄처럼 생기기도 했어요. 유탄의 궤적을 보면은 붉은색이니까 태양 속성일 수도 있겠다라는 의미 없는 추측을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식시기를 거쳐서 바로 월도 경이 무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보니까 일반 월도는 뭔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강철로 만든 듯한 디자인이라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바로 원거리 공격을 하니까 수호물을 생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범위는 작지만 이 수호물의 강도에 따라서 변수 장비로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다른 월도는 워록의 비센트리에서 사용 가능한 힐링 수류탄을 설치하는 것 또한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진짜 근접 공격 들어가다가 이런 식으로 생존하는 방식이 가능하면은 피브이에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월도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원거리 공격에 맞은 땅을 기점으로 충격파가 나가는데 군체 검을 들고 궁극기를 쓰면 나가는 충격파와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끝으로 영상이 끝나는데 여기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면은 각 속성마다 월도가 있고 공허는 보호, 태양은 치유, 전기는 공격을 대표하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재미있는 컨셉으로도 보여요. 아니면 여기서 또 다른 가능성을 생각하면은 자신이 가진 하위 직업에 따라서 발동하는 방식이나 아니면은 일일이 변경할 수 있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구센빗이나 보레알레스 같이 말이죠. 그리고 저희가 시즌을 구매했다는 가정 하에서 기관단총, 알 수 없는 에너지 무기, 중화기 유탄, 그리고 월도를 얻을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정체를 알기 어려운 경위가 도대체 어떠한 능력이고 어떠한 방식인지 기대가 됩니다. 성능이 좋든 싫든 이렇게 흥미를 주는 경위는 참기 어렵거든요. 대신 이 경위는 시즌을 구매한 유저 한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표기가 있기 때문에 아쉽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정리한 짧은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언급드리지만 저도 갑자기 제작하는 중이라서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마녀 여왕에 대한 기대가 좀 올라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아, 이거는 말이 이상해서 뺐는데 여담으로 말하면은 혹시 월도 경위는 세 개고 하나를 얻기 위해서 캠페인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은 와, 이거 빛의 저편 시공급 아니냐?